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슈예요. 요즘 인터넷상에서 아주 핫 핫 핫한 인기 게임이 있더라고요. 트와이스 총게임 빵야 빵야. 그리고 마인크래프트가 이 위 또는 삼 위 또는 언젠간 일 위를 차지할 거란 어, 예측이 있었는데요. 음, 아직까지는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언젠간 일 위로 올라갈 거라고 믿습니다. 사실 마인크래프트는 저도 하는 모든 시민들, 어른 그리고 어린이 따질 거 없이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게임이에요. 특히 도티님, 잠들님, 뿌어님, 태경님 등등 여러 게임 프로모들이 하는 게임이죠. 음, 저는 마크를 정말 좋아해요. 근데 마크를 이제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약간 조금 비교되는 경향도 없잖아 있죠. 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뭐 저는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는 거라면 다 좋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스킨을 해야 될지 너무 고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그 고민을 조금 털어놓으려고 왔어요. 사실 제가 꼬맹이 스킨이 있는데 그 스킨 중에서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음, 음, 스킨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슉! 이거, 그 다음에 슉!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어, 저는 정말 스킨을 골라야 되는데 못 고르겠어가지고 일 번 뿌허님 스킨, 이 번, 이 번은 학생 스킨, 그리고 삼 번하고 사 번, 오 번은 잘 모르겠는데 음, 제가 사진을 따로 캡처를 해놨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가장 귀엽게 생각하시는 이제 스킨을 골라주시면 제가 그거를 이제 좀 설날에, 설날 특집 추석 옷을 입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무 표도, 무표라면, 표가 아예 없다면 제가 알아서 예쁜 옷을 입혀서, 어, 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까지 슈였고요. 앞으로도 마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슈도 다음번에는 더 귀엽고 업그레이드된 마크로 찾아올게요. 그럼 이제까지 슈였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을 하느라 샤샤샤 <laughs> 구독하는데 조금 늦는 건 뭐 괜찮아요. 제 채널 구독인데 뭐 어때요. 그럼 이제까지 슈였습니다. 안녕.